어제 오아시스 콘서트 갔다 와서 아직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고 원래 기타줄을 가려고 사놨었거든요. 오아시스 콘서트 갔다 온 다음에 필 받아서 지금 주... 멋져. 이 기타인데 제가 이거를 중학생 때부터 썼거든요. 그래서 사실 그렇게 막 좋은 기타는 아니에요. 막 이렇게 흠집도 있고 이래가지고. 그렇지만 또 나한테 너무 의미가 있는 기타잖아? 약간 이 오아시스 색깔. 짠! 저렇게 걸어놨어요. 대박이죠 진짜. 저 오아시스 색깔이랑 똑같잖아요? 그래서 얘를 버릴 수가 없어. 어제 오아시스 콘서트 갔다 와가지고 약간 뭔가 저는 엄청 울 줄 알았거든요. 되게 감격에 막 벅차가지고 오열을 할 줄 알았는데 뭔가 눈물이 나오기보다는 이게 뭐지? 저기 어? 저 리암이랑 노엘인데 내가 누굴 보고 있는 거지? 그러니까 뭔가 인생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 중 하나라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뭐 나는 기대도 없었어. 응, 난 내 인생에서 뭐 볼 일은 없을 줄 알았지. 근데 재결합을 했어. 오아시스 콘서트를 갔어. 약간 약간 실감이 안 나는 거야. 진짜 비현실적이었어. 근데 앨범에 리암이랑 노엘이 있어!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혼자 이제 집 오면서 약간 울컥하긴 했어. 얘 뭐지? 아, 근데 반대로 꼈구나. 이란 이란. 아무튼 됐고, 난 오아시스처럼 살 거예요. 아니 원래도 뭐 그렇게 조금 살긴 했는데 내 삶의 추구미가 오아시스처럼 살 거야. 살고 싶은 대로 살 거야. 그래서 되게 어제 아 몰라 모르겠어. 지금 이 내 감정이 뭔지. 예를 들어 내가 나중에 이제 칸 영화제에 갔어. 그럼 약간 이런 기분일까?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고 인생에서 안 될 건 없어. 못할 것도 없어. 이루어지지 않을 것도 없어. 아시겠죠? 아시겠죠? 제 좌우명 중에 하나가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거든요. 진짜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진짜 우리 모두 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. 오래 살고 볼 일이야. 물론 힘들고 슬프고 짜증나고 화나고 이런 일들은 인생에서 많지만 그것도 다 재미야. 진짜 락앤롤. 저작권 걸릴까봐. <laughs> 내 최애 뮤비. 산 다 바꿨지. 진짜 겨울이 됐는데요.
About. When we got to Knebworth, we'd only just become rock stars.